가뭄 때마다 식수난에 시달렸던 속초시가 물 걱정 없는 도시의 완성을 선언했습니다. 땅속에 물을 가두는 지하댐을 세우고 관정도 뚫고 낡은 상수도관도 대대적으로 정비했습니다. 정동훈 기자입니다.
속초시 주취수원인 쌍천입니다. 예년 같으면 말랐어야 할 하천 바닥에 물이 차올랐습니다. 땅속에 지은 댐, 지하댐 덕분입니다. 지하댐은 땅속 지하수 이동로에 콘크리트 벽을 세워 물을 가둔 뒤 집수정을 통해 뽑아 올리는 시설입니다. 최대 60만 톤의 물을 담을 수 있습니다.
쌍천 하상에 지하 깊이 7.7m 깊이로 설치하는 지하댐이고요. 갈수기 2개월 동안 일일 7,000톤 이상 취수를 할 수 있는 담수 용량 60만 톤 정도의 지하댐을 설치하는 내용입니다.
또 학사평과 설악동 등 14곳에 암반관정을 뚫어 15,000톤을 추가 확보했습니다. 여기에 오래된 상수관을 교체해 새는 물을 하루 5,000톤 더 줄였습니다. 뚫고 가두고 막는 3대 핵심 사업을 통해 제한급수 시 하루 최대 부족 식수 13,000톤을 공급하고도 14,000톤이 남는 수량을 확보했습니다.
이 설악산의 맑은 물을 모아서 우리가 시민들에게 공급하겠다는 게 더 낫다고 생각을 해서 해수 담수화는 생각하지도 않았고, 지금 설악산에 있는 물을 가두는, 그래서 가둬서 그 물을 시민들에게 공급하는 거기에 중점을 두었습니다.
1995년부터 최근까지 6차례에 걸쳐 대규모 제한급수가 이루어졌던 물부족 도시 속초시. 물 부족 문제 해결로 이제 속초시는 지속발전 가능한 도시로의 기반을 마련하게 됐습니다. G1 News 정동원입니다.